아, 배우 정경호 씨, 네, 정아 씨 아직도 이름이 기억에 남는데요. 가운데도 보시고요. 네, 지금 저희 도시 네, 좌측부터 보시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도 살짝 한번 봐주시죠. 네, 좋습니다. 좌측부터. 화이팅!
예, 제가 우리 작품을 선택한 이유는요. 일단 대본이 굉장히 재밌었었고요. 그리고 시대극이었었고, 그리고 시대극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 계속 해오고 있었고, 그리고 광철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굉장히 좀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선택의 큰 이유는 너무나 좋은 선배님들이랑 같이 할 수 있다는 자체, 긴 시간 동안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작품을 선택했습니다. 기억에 남는 거는 많이 때리는 역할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많이 맞는 역할을 해서 되게 재밌었습니다. 네. <laughs> 되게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오토바이 씬이랑 차 충돌 씬이랑 이제 제가 바다로 떨어지는 장면인데요. 그 전부터 감독님이랑 액션 감독님이랑 콘티북이 두껍게 나올 정도로 준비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우선 몸동작을 잘하려고 하진 않았고 인해랑 저랑 감정이 그때도 좀 중요했었던 것 같아서 거기에 더 감정선에 좀 많이 중점을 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 안전하게 다 해주셔서 <laughs> 별 걱정 없이 잘했습니다.